안녕, 어공이야. 오늘 하루 어땠어? 나는 오늘 하루 정말 감사가 넘친 하루였어. 뭐 일할 수 있는 감사도 좋고 다시 건강해져서 좋고 영상을 만들었는데 또 수정해야 될 일이 있어서 좋고 뭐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거야. 아참, 그리고 내 지인 중에 누군가가 이걸 보고 나한테 이 녀석 겁나 목소리 느끼하고 어떻게든 사투리 안 쓰려고 노력하는 것 같다고 하는데, 그래서 원래 내 목소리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야. 원래 내 목소리는 이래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. 나는 어공이가 됐고 어공이로 벌써 6년이 넘었어. 이제 조금만 있으면 7년 다 돼가네. 세상에. 점심시간에 점심 먹고 겁나게 달렸어. 이거 봐. 자꾸 카메라가 넘어지는 거야. 계속 뛰니까. 뜀박질 할 때 서서히 올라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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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이거 봐. 아, 점심시간에 한 1.5km 뛰니까 진짜 좋더라고. 뭔가 살아있는 것 같아. 점심에 땀도 많이 나고 최고. 그리고 이제부터 나온 영상은 내가 여기저기 얘기해서 다운받아놓은 영상들을 가지고 짜집기 한 영상인데, 이렇게 좀 삐뚤어졌지. 때 내가 찍다가 졸았나봐. 그래서 옆으로 살짝 삐뚤어진 것 같아. 그리고 이렇게 계획한 대로 영상을 만들어 가는데 지금 봐봐. 저게 진짜 맛있는 거거든. 이게 컬러가 빠지니까 마탱이가 전혀 없어 보이는데 진짜 맛있는 거야. 그리고 지금 저 영상을 컬러가 지금 전부 흑백이라서 저런데 색이 하나도 안 맞아. 완전 색이 다 달라. 모든 씬이 다 다른 씬이야. 근데 저거를 일방적으로 그대로 다른 룩을 쓰는 것보단 서로 비슷하게 맞추는 게 옳다고 생각해서 그 룩을 맞추느라 꽤나 오랜 시간이 걸렸지. 그리고 머리가 아파서 밖에 나와서 벚꽃도 좀 봤어. 벚꽃이 흑백에 묻히니까 저게 뭐야? 팝콘인가 그냥? 이제 퇴근해야지. 퇴근은 참 좋아. 그리고 어제 찍었던 일부 영상도 좀 올려봐. 아, 사람 많지? 그리고 나 저기 너무 예뻤어. 낙조 삼계탕. <laughs> 건물 봐. 아, 그리고 이제 집에 갔지. 집에 삐약삐약거리는 나의 사랑하는 와이프와 그리고 우리 아이들 있잖아. 아참, 너희들한테만 공개할게. 곧 애가 셋이 돼. 세상에. 그래도 괜찮아. 어공이는 행복해.